고마워. 공항 가는 길. 오늘의 여행 동지는 혜진이에요. 수령 완료. 뭐하니?
저 QR 저장 안 해놨단 말이에요.
그 어플 들어가면 되죠.
저 어플 없다고요.
없어?
아, 그거 안 깔아놓은 것 같은데?
준비성 철저하지 못한 피가 이렇게 사람을 기다리게 하네요.
잠시만요.
수령 완료. 이거는 마그에서 예약하고 여기서 받았습니다. 가볼까요? 이거 이름 나오네. 저희가 스마트 패스를 해왔어요. 이걸 하면 줄이 이렇게 긴데 여기로 슝 들어갈 수 있습니다. 긴 줄. 네. 캐시픽퍼세이 항공권 당첨돼서 12만 원 주고 세금만 내고 가는 거예요. 진짜 급해요. 짜잔. 3시간 비행인데 기내식이 나와요. Chicken and beef rice를 골랐고 후식으로 빵이랑 하겐다즈까지. 혼자 <laughs> 홍콩 익스프레스 타고 온 친구가 왔어요.
몇 시간 만에 지금 얘기하는 거다.
인사해줘.
안녕.
<laughs>
대한민국 옆지.
우와, 귀여워. 한국에서 받은 옥토퍼스 카드를 홍콩에 도착하면 여기서 활성화시키고 충전하셔야 돼요. 직원이 해주시니까 돈이랑 이 카드만 준비하면 됩니다. 짜란. 공항 도착하자마자 배고프다는 달달이 덕분에 이거 맛있는 거 샀어요. <laughs> CA 타고 홍콩역 갈 겁니다. 인사해줘. <laughs> 숙소 도착. 개 힘들어. 아, 여기가 하루에 인당 6만원짜리 숙소입니다.
오, 야, 침대 크다. 여기 두 명이 자고요. 오, 거울도 있어. 여기 한 명 소파 베드에 잡니다. 여기가 욕실. 엄청 작습니다. 여기가 부엌. 쓸 일은 없겠지만 부엌. 아, 여기도 거울. 안녕. 나오게 해야지. <laughs> 홍콩. 생각보다 늦게 도착해서 이제서야 밥 먹으러 갑니다. 헤이, 커플룩 입은 친구들. 저는 왕따예요. <laughs> 드래곤 스트리트 키친 레스토랑 왔습니다. 고기 전문. 저희 지금 메뉴를 시켰는데 잘못 시켰어요. 족발을 시켜야 되는데 족발을 못 시켰어. 안 돼! 하나 더 시킬까 고민 중입니다. 이거는 무슨 프라이 누들이고 얘는 1번에 있던 건데 잘못 시켰어. 메인 음식을 시켰어요. 근데 이게 제일 맛있음. 딴 거는 엑스슴슴. 지금 저녁밥 실패하고 마트 왔어요. 저녁밥 실패해서 기분이 안 좋습니다. 둘째 날 스타트. 스타트. 오늘의 OOTD. 흰 나시에 회색 치마에 귀여운 빨간색 신발이랑 가디건을 챙겼습니다. 안녕. <laughs>
Let's go!
홍콩 바이브. 우와. 여행 줄 서고 있어요. 토마토 라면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닭고기고, 이거는 계란이랑 소고기. 얘네는 홍차 레몬, 얘는 밀크티 홍차. 두근두근. 생각보다 맛이 없다.
진짜
한국에 파는 거는 진짜 그냥 토마토 스튜에 면 들어있는 맛이었거든? 근데 이거는 좀 더 치킨. 치킨 맛있다.
토마토는
처음에 내가 이거
종류가 뿌려져 있어. 맛있다.
이거 맛있네. 달달하네. 한국에서 파는 맛. 빵집에서 파는 그런.
Good. 여기가 중경삼림에서 여자 주인공이 남자 주인공 집인가? 거기 쳐다보이는 건데 제가 중경삼림을 보자마자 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 중경삼림에 나온 데가 여기였어요. 왠지 여기 느낌. 도착! 짜란, 에그타르트 4개랑 커피 2개 시켰어요. 미선이 구남친 닮은 사람이 커피 <laughs> 준대요. 어때, 심장이?
두근두근.
<laughs> 커피가 very small.
두근두근.
여기 옥토퍼스 카드 결제됩니다. Thank you.
야, 나 좀 설렜어.
뭐라고?
좀 설렜어.
<laughs> 구남친이 커피 줘서 설렜대요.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길빵하는 중.
타르트.
베이크하우스 에그 타르트.
그래서 공수받은 그건 여기 아니지?
응. 거기 마카오. 길빵하는 나 어떤데?
처량하다.
완전 보들보들한 푸딩 느낌. 맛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서
고마워.
한 입 컷.
고마워. 호히. 아, 기름. <laughs> 기름? <laughs> 홍콩에는 식당에 티슈나 물티슈가 잘 없어서 휴대용 티슈를 들고 와야 됩니다.
필수.
필수. 빵 닦아줘. 저희는 비싼 파우더 시트로 손 닦고 있어요. <laughs>
I'm a love giver, searching for glory. I'm a strong winner. Throw me the ball 'cause I'm a hard hitter. Only be swimming in the deep river. I'm a love giver, love giver. Searching for glory, I'm a strong winner. Throw me the ball 'cause I'm a hard hitter.
지금 버스 타고 초이홍아파트 가고 있어요. 예준아 뭐해? 뭐해? 이 순간까지도 미디어를 보는 도파민 중독자. 사람이 옆에 있는데 에어팟 끼고 있어요. 도파민 중독자라서. 도파민 중독자 신인사 한번 해주세요. HI.
도파민 중독자는 폰이 지 앞에 놔두고 니 모르나?
진짜 몰랐어.
진짜 도파민 중독.
다행이에요. 저는 심심하지가 않아요. 혼잣말을 하기 때문에. 혼잣말을 해도 신경도 안 쓴답니다. DYE. 여기 C3 측으로 나가면 됩니다. 여기서 저 샛길. 여기.
아, 여기?
샛길. 샛길로 들어가면 돼요. 길로 들어가서 여기 위에 주차장 건물 위로 올라가면 돼요. 저기. 여기가 그 사진 찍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 계단 타고 올라가면 됩니다. 오! 사람 짱 많아. 여기예요. 여기가 초이홍 아파트예요. 근데 초이홍이 아니라 이 나라 발음으로는 차이홍이래요. 차이홍. 차이홍이 무지개라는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친구가. 너 몇 급 공부했지? 중국어 5급 공부한, HSK 5급 공부한 친구가 초이홍이 아니라 차이홍.
HSK 5급. 차이홍.
차이홍.
이 둘의 사랑 영원히. 저는 혼자 앉아서 가고 있어요. 계속 저는 혼자예요. 혼자 많이 괜찮아요.